우리나라에서 무인기를 이제 보냈다. 그러니까 이제 한국에서 무인기를 보내서 그 거기다가 이제 평양 상공에 띄워서 삐라까지 뿌렸다라는 얘기가 이제 나왔었고, 실제로 우리나라에서는 처음에는 그걸 부, 부정을 하다, 그건 이제 그럴 일은 없다라고 부정을 하다가 이제 노코멘트로 이제 이야기를 했었죠. 그러면서 북한이 이제 거기에 대해서 에, 반발을 하니까 경고망동하지 말아라라고 이제 이런 이제 상태가 진행이 됐죠. 그런데 그 무인기의 성격에 대해서 그 무인기가 어떤 무인기인지 아니면 뭐 단순히 그냥 드론인지에 대해서 다양한 이제 의견들이 좀 있긴 있는데, 중요한 것은 그 무인기를 누가 띄웠느냐라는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논란이 좀 있는 상태죠. 좀 지나서 날짜가 좀 지나, 지나서. 그런데 그 실제로 북한은 이제 그 무인기가 한국 쪽에서 날아와서 삐라까지 뿌렸다라고 아예 그렇게 규정을 하고 김여정 부부장이 이제 성명을 발표를 한 것이죠. 상당히 그 군사적으로 상당히 위험한 상황이라고 할 수 있죠. 근데 기존에 무인기 이전에 이쪽에서 뭐 대북 이제 확성기 방송도 했지만은 대북 확성기 방송은 실제로 비전투 이제 그 공격이라고 할 수가 있겠지만은 실질적으로 이제 소리 외에는 뭐 피해를 주는 것은 없었죠, 북한에다가. 그런데 무인기가 평양 상공에 날아가서 그 삐라까지 뿌렸다라는 것은 이거는 군사적인 문제까지 대비가 되는 거죠. 이제 이 우리나라 그 항공기가 무인기든 아니면 드론이든 뭐 비행기든 간에 항공기가 북쪽을 날아가서 북쪽 영공에서 무엇을 한다라는 것은 우리나라 단독으로 할 수 없는 상황이죠. 유엔사에, 유엔사와의 협조도 있어야 되고 유엔사의 이야기도 이제 있어야 되는 것이에요. 유엔사라는 것은 이제 미국을 주로 얘기하는 거겠죠. 그런데 사실은 그걸 무시하고 평양에 무인기가 이제 들어갔다라고 하는 얘기는 실제로 유엔사하고 그런 얘기가 있었냐라고 하면은 그건 여러 가지 정황상 그런 일은 없었을 것이다. 서로 무인기를 보내자 말자 그런 협의가 없었을 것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군에서는 그걸 긍정도 부정도 하지 않았는데, 우리나라 민간단체에서는 대북 이제 그 전단을 뿌리는 민간단체에서는 그건 우리가 하지 않았다라고 이제 부정을 했으니까, 그러면 누가 했느냐? 결국은 우리나라 군이 그 무인기를 이제 보내지 않았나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거기에 반응해서 북한이 이제 반발, 강한 반발을 하는 것이죠. 군사적 도발이라고. 그런데 그 이 무인기가 그쪽으로 간 양상은 물론 북쪽에서도 서울 상공에 무인기를 이제 띄우긴 띄웠었죠. 근데 그거는 이제 국가가 그렇게 하는 것이죠. 근데 우리는 여태까지 국가가 그렇게 대응을 하지 않고 민간단체가 그렇게 대응을 했었는데, 국가가 무인기를 보냈다라고 하면 문제는 좀 심각해진다라는 거죠. 왜냐하면은 이 무인기라는 것은 그것도 이제 어느 정도 설득력 있는 것이 국가가 보냈다라고 설득력이 좀 있는 것이, 국가라는 것은 군인을 얘기하는, 군, 군부를 얘기하는 겁니다. 설득력 있는 것이 무인기는 누구나 띄울 수 있는 건 아닙니다. 더군다나 그 프로펠러, 프로펠러가 없다, 없는 거였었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이제 그 날개로만 날아다니는 거라 그러면 그건 누군가의 이제 조종에 의해서 날아가는, 그건 민간에서 띄울 수 있는 그런 이제 체계가 아니다라는 것이죠. 그렇다 그러면 이제 군부가 띄웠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북한은 우리나라 군부가 그렇게 띄웠다라고 이제 규정을 했으니까, 그렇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이제 북한에서도 무인기가 군부에서 띄우는 무인기가 서울 상공을 날아오고, 거기에 이제 대칭해서 우리도 군부가 띄우는 무인기가 평양을 날아간다 그러면 이거는 국가 대 국가, 군 대 군에 대한 대치와 이제 분쟁이 되는 것이죠. 실질적으로. 이게 문제가 좀 커진다라는 얘기죠. 본격적으로 이제 군과 군과의 그, 그 대치가 시작이 된다. 그러니까 분쟁이 시작이 된다라고 그렇게 볼 수도 있다는 거죠. 물론 지금 그런 상황은 벌어지지 않았지만 상당히 위험한 상황까지 됐다는 얘기죠. 처음에는 그냥 민간단체가 보내는 대북전단이었지만 거기에 이제 북한이 이제 국가에서 보는 우물풍선으로 그렇게 대응을 했지만 지금은 군과 군이 무인기를 서로 주고받는다 그러면 이거는 문제가 심각해진다라는 얘기죠. 국가 단위에서 일단은 뭘 보내고 뭘 이제 침투시키고 하는 단계로 갔다 그러면 이것은 군사적으로도 상당히 중요한 문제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무인기를 유엔사가 알았느냐 몰랐느냐라는 논쟁이 일어나는 것이 바로 그런 거라는 거죠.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유엔사에서는 그거는 뭐 몰랐을 테니까, 그래서 과연 누가 보냈느냐라고 의견 철저하게 조사를 좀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은, 자, 우리나라 이제 그 <clears throat> 국방부 장관이 이제, 이제 교체가 됐다라고 얘기를 지금 하는데, 북한도 마찬가지로 평양 상공의 무인기에 뚫렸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북한도 상당한 데미지가 있다라는 얘기죠. 북한도 지금 현재 그 무인기가 이제 평양 상공에 날아오지 말았어야 되는 거죠. 나, 날아오지 말아야 되는 거죠. 어떠한 그 무인기라도. 그런데 그게 평양 상공에서 날아와서 삐라까지 뿌렸다 그러면 북한도 북한 군부에 대한 그 숙청이 좀 이루어지지 않을까라는 그런 예상도 좀 하고, 우리 군도 마찬가지로 처음에는 그거는 그런 일이 없다라고 부정을 했는데 합참의장이나 아니면 그, 그 국방부 장관이나 그걸 몰랐다 그러면은 우리나라 병정 체계도 문제가 좀 있지 않느냐라는 그런 문제가 있는 거죠. 양쪽 다 이 무인기 때문에 엄청난 데미지가 좀 있지 않을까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무인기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한번 해봤습니다.